이번에도 칸나를 보러 오셨다고요? ご主人様いらっしゃいませ. 아이리 칸나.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저 아이리 칸나 이름도 이거 제가 지었어요. 칸나 이거 원래 그 회사에서 이렇게 지어준 이름이 있었어요. 저는 용이니까, 예? 이제 그 용공 언어로 이제 있었겠죠? 예, 근데 지구에 와서 이제 회사가 이름을 지어줬어요. 근데 이름이 처음에 뭐였는지 알아요? 이름이 처음에 리우가미 사라? 리우가미 사라였어. 그러니까 리우가미가 용신이란 뜻이에요. 용신 사라. 근데 들었는데 뭔가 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지어올게요 해서 한 3일 동안 계속 이제 구글에다가 이제 한자 뜻이랑 이런 거 싹 다 찾아가지고, 이게 제 일본 이름이 이거예요. 이게 아이 할 때 이 앞에 아이하고 아이리예요. 아이리. 근데 이 앞에 아이자가 분청할 때, 그러니까 약간 그 쪽빛 색깔? 남색깔 하늘에 우리 되게 이제 해 지고 보면 약간 예쁜 색깔 되잖아요. 네, 쪽빛 색깔. 네, 그 쪽빛 색깔을 이제 그 아이이로라고 해요. 아이이로라고 하고, 이제 리자가 이게 일본에는 7대 보석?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거기 중에 이제 옥이 들어가요. 근데 옥이 약간 왕을 뜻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황녀기도 하고, 이게 여기 한자 보면 앞에 왕자가 붙어 있거든요, 여기. 이게 너무 잘 맞고 어감도 예쁘고 되게 고급진 한자예요. 그래서 이제 아, 아이리. 그리고 이제 유리란 뜻도 있어요. 유리 혹은 왕을 뜻하는. 그래서 이제 번역하면은 이제 쪽빛색 보석, 쪽빛 보석. 근데 제가 또 이제 메인 컬러가 약간 푸른 색깔? 근데 너무 푸른색도 아니고 약간 좀 고급진 그런 푸른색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이제 아이리, 쪽빛색, 뭐 여왕, 왕, 보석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제 아이리 칸나라고 지었고요. 처음에 칸나 아이리가 될 뻔했어. 사장님이랑 막, 근데 칸나가 앞으로 가고 아이리가 칸나를 막 칸나 아이리가 되는 게 낫지 않아 이러는 거예요. 아니요! 이러면서 절대 아이리 칸나를 하지 마. 절대 해선 안 돼! 라고 강하게 밀어붙여가지고 아이리 칸나가 됐어요. 칸나가 됐고.
TMI 정강진은 스텔라이브 명칭전의 라이브 12 그렇지 볼로리스가 후보였다.
최초 장영센세.
칸나리.
<laughs> 오늘 영업 종료니까 내일 또 와줄 거예요? 응? 와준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칸나와 약속!